자, 이제 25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삼각형을 밑면으로 하고 높이가 12인 삼각기둥에서 선분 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을 P라 하겠습니다. 이때 CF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Q라 했을 때 CF를 이때 AP 벡터랑 PQ 벡터의 내적을 지금 구하라는 문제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요놈을 AC 벡터를 Y축으로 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AD를 이걸 Z축으로 놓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X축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당연히 30도입니다. 이놈은 30도가 될 것이고, 그러면 A점의 좌표는 0, 0, 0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P점의 좌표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4니까 아마 X좌표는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이 길이가 지금 이게 4니까 4분의 X값이 2루트 3이 돼야 되겠죠. 그죠? 사인 60도는 2루트 3이니까 그래서 2루트 3, 이렇게 그 다음에 2, 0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 P라는 점의 좌표를 그래서 알 수가 있다는 이야기지. X좌표는 2루트 3, 그 다음에 X좌표, Y좌표 2, X좌표는 얼마죠? 이거 한 변의 길이가 12인데 이놈 몇 대 몇으로 1대 2로 내분했으니까 한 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면 되겠죠? 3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3이 돼야 될 것 같죠. Q점의 좌표는 어떻게 됐습니까? Q점의 좌표. 아하, Q점의 좌표는 X좌표는 0이 될 것 같고요. Y좌표는 얼마가 되겠어? Y좌표 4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Z좌표는 2대 1로 내분했으니까 이 점은 아마 8일 것 같죠. 이거 4죠, 4. 죄송합니다. 4가 돼야지 1대 2가 되겠죠. 12니까 한 변의 길이가 12니까 이놈은 8이 되고요. 이렇게. 따라서 AP 벡터는 성분으로 나타내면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죠. A가 원점이기 때문에 아마 2 루트 3, 2, 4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PQ 벡터는 AQ 벡터 마이너스 AP 벡터 해서 마이너스 2 루트 3, 그 다음에 2, 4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벡터의 내적을 구하라는 이야기죠. AP 벡터랑 PQ 벡터의 내적을 구해라. 내적은 마이너스 12 플러스 4 플러스 16이죠. 그래서 8 나오죠. 8. 25번에 3이 답이겠습니다. 자, 이제 26번입니다. 구 요놈 위에 두 점 PQ에 대해서 두 벡터 OP 벡터랑 OQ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를 했을 때 사인 세타의 최대값을 구하라겠네요. 사인 세타, 그럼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 가장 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죠. 그러면 문제는 이렇게 이런 구가 이렇게 있다는 이야기예요. 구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짜자잔, 이렇게 구의 중심이 얼마냐면 여기 있습니다. 10, 7, 2 루트 5죠. 이렇게 원점이 어디냐면 원점이 여기 어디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 구 위에 PQ가 있다는 이야기죠. 이때 가장 크려면 당연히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양쪽으로 그었을 때 여기가 P가 이렇게 있으면 되고 여기가 P, Q는 어디 있으면 될까요? 반대쪽에 또 이렇게 그어서 여기가 Q가 되면 되겠죠. 이렇게 이 각이 가장 크지 않겠습니까? 그러죠? 그러면 당연히 원점에서 이 점, 이 구의 중심까지 이 길이를 구해가지고 이렇게 반지름은 얼마가 되냐면 여기는 5가 되겠죠? 자, 이 지금 구의 중심을 내가 A로 놓으면 OA의 길이가 얼마가 됩니까? OA의 길이는 루트 100에다가 49에다가 플러스 2는 4니까 20입니까? 20. 169네요. 그러면 13의 제곱이 된다는 얘기죠. 13. 따라서 여기 길이가 13이래. 여기가 13이면 여기는 12가 되겠죠. 이렇게. 이걸 내가 뭘로 놓을 거냐면 이거 2분의 세타로 놓을 거예요. 그러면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가 얼마가 되는 거야? 사인 2분의 세타는 13분의 5가 되고 코사인 2분의 세타는 얼마가 되죠? 그렇죠. 13분의 12가 됐습니다. 따라서 구하라는 것이 사인 세타 아닙니까? 사인 세타는 2 사인 2분의 세타 곱하기 코사인 2분의 세타가 되겠죠. 따라서 2 곱하기 13분의 5 곱하기 13분의 12가 되겠죠. 그래서 169분의 얼마? 120이 되겠습니다. 답은 그래서 몇 번이겠습니까? 26번의 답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 27번입니다. 좌표 공간이 두 점 이거 있고요. X축에 있는 점을 내가 P를 이렇게 놓을게요. X, 0, 0으로 놓을게요. 이렇게. 이때 각 APB. 아하, 이렇게 이렇게 있다는 얘기. 여기가 P, X, 0, 0이고 여기가 A야. 1, 3, 0이고 여기가 B가 1, 마이너스 1, 2 루트 2예요. 이렇게. 이때 APB 이각을 세타라 했을 때 코사인 세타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당연히 요 벡터를 내가 지금 무슨 벡터로 A 벡터로 놔버리고 요 놈을 B 벡터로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벡터로 놓으면 A 벡터는 얼마가 되냐면 이렇게 될 것 같죠? 1-x, 3, 0이 될 것 같고 B 벡터는 어떻게 되죠? B 벡터는 1-x, 마이너스 1, 2 루트 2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요놈 루트 1-x의 제곱 1-x의 제곱 플러스 9 곱하기 루트 얼마 이거 1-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1에다가 플러스 8입니까? 같은 거네요. 분의 이건 내려가니까 얼마죠? 1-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습니까? 아, 이렇게 되겠네. 계산해주면 얼마가 나오냐면 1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9분의 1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요놈의 이놈의 최대값을 최소값을 한번 찾아보라 라는 이야기야. 그러면 주어진 이 값을 이렇게 k로 나와가지고요. 전개를 시켜주면 아마 이렇게 나올 것 같죠? 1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3은 k 곱하기 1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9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정리해주면 주어진 식은 얼른 암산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나올 것 같죠? k-1의 제곱, 아니 제곱이 아니라 k-1 곱하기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이거 얼마 나오죠? 플러스 2 곱하기 1-k 곱하기 x가 될 것 같고요. 플러스 10 곱하기 k 플러스 2가 되겠죠? 는 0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2차 방정식 요놈인데, 아, 이게 이제 이걸 만족한 k 값은 뭐가 돼야 돼? 코사인 세타는 다 실수 아닙니까? 실근을 가져야 돼, 실근을. K가 1이 돼버리면, 첫 번째 k가 1이 돼버리면 1이면 등식이 어떻게 되면 10k 플러스 2가 10k 플러스 2는 절대로 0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거지 아니라는 이야기지. 틀렸고, 두 번째 k가 1이 아닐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k가 1이 아닐 때는 판비례식 d가 4분의 d죠. 4분의 d가 0보다 더 어찌해야 돼? 실근을 가져야 돼. 크거나 같아줘야 돼. 4분의 d를 구합시다. 얼마입니까? 1-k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k-1 곱하기 10k 플러스 2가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K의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고요. 마이너스 10 곱하기 k의 제곱이고요. 이렇게 마이너스 10k 플러스 2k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8k 나옵니까? 8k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가 되죠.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래서 9k의 제곱 플러스 6k 마이너스 6k죠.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여기가 됐습니까? 그래서 3을 약분시키면 3k의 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인수분해 될 것 같죠? 어떻게 인수분해니까 1, 3, 아이고 1, 1 해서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가 되면 되겠죠? 따라서 k 값은 무엇보다는 자, 1 올라와서 마이너스 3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거나 같죠? 이렇게. 최대값이 얼마가 되는 거죠? 최대값 구하는 거죠. 최소값 구하라 했구나. 최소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이 답이 되겠죠.
자, 이제 28번입니다. 28번 세점 ABC에 대해서 선분 AB의 중점을 D라고 했고요. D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겠죠. D점의 좌표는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2, 3, 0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C를 2대1로 내분하는 점 2라고 했습니다. 2. 그러면 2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나요? BC니까 2대 1이면 3분의 2가 될 것이고, 이놈은 X는 0이 될 것 같고요. Y좌표는 2가 될 것이고, Z좌표는 3분의 10이니까 4 나옵니까? 0, 2, 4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그려보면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A, B, C가 A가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고 여기가 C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AD의 중점을 이 점을 D라고 했고요. 이렇게 BC를 2대 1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지금 2입니다. 이렇게 선분 D 위에 요 D 위에 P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 OP 벡터와 AP 벡터의 내적을 지금 구해주라고 했는데, 얼른 보면 지금 D랑 P랑 E가 한 점 위에 있지 않습니까? 한 직선 위에 있죠. 그러죠? 아, 그러네. 그리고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써도 되나요? 뭘 이용해서 한번 나타내 볼 거냐면, DP 벡터는 D 벡터의 실수배잖아요. 이렇게 T 곱하기 P 벡터, D 벡터, DP 벡터가 요 벡터가 요 벡터의 실수배로 놓을 수 있다는 이야기지. DE 벡터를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 그러면 OP 벡터는 이렇게 되나요? OD 벡터 플러스 이거 T 곱하기 OE 벡터 마이너스 OD 벡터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가능한가요? 그러면 이놈을 성분으로 나타내 주니까 OD 벡터는 2, 3, 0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OE 벡터 마이너스 OD 벡터 구해주면 얼마 나오죠? 플러스 T에다가 2 벡터에서 빼주면 마이너스 2고요, 마이너스 1이고 4 나옵니까? 이렇게 가능한가요? 그래서 주어진 식은 이렇게 성분으로 나타낼 수 있네. 2 마이너스 2t, 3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4t 이렇게 성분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이야기지. 뭘? OP 벡터를. 그럼 AP 벡터는? AP 벡터는 당연히 OP 벡터 마이너스 OA 벡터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OP 벡터에서 OA 벡터를 빼주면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t가 될 것이고 4t가 되겠죠. 이렇게 이 두 벡터의 내적입니다. OP 벡터랑 AP 벡터의 내적을 구하시오. 얼마니? 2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t 그 다음에 플러스 3-t의 제곱 플러스 16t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가능한가요? 이거 전개시켜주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4t, 4t의 제곱, t의 제곱이니까 5t의 제곱, 21t의 제곱 나오죠? T의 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플러스 4t 마이너스 4t 사라지고 마이너스 4만 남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9 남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6t 남죠? 이렇게. 여기까지 가능합니까? 그래서 주어진 식은 21t의 제곱 마이너스 6t에다가 플러스 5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이것은 21 곱하기 t 마이너스 얼마가 6t 나오죠? 아, 그래. 7분의 1 정도 되겠네. 7분의 1. 1의 제곱 플러스 땡땡땡땡 계산해야 되겠네. 여기서 지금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구해줘야 되겠죠. 실제 49분의 21이니까 7은 7분의 3이고 7분의 3이면 7분의 32 정도 돼야지. 네, 7분의 32네. 7분의 32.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7분의 32. T가 7분의 1대. 답은 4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9번 문제입니다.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2인 정사면체 OABC와 정사각골 이놈을 그림과 같이 두 모서리 BC와 C가 한 직선 위에 오도록 나란히 붙여놓았다고 하자. 두 벡터 CO 벡터랑 CO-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를 해서 코사인 세타를 구하랬어. 그러면 내가 요 벡터, 아이고 요 직선을 내가 X축으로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이거 Y축으로 한번 놓을게요. Z축으로 놓겠습니다. 이렇게 이랬을 때 누구랑 CO 벡터랑 CO 벡터랑 CO- 벡터 이런 각의 크기를 구하랬으니까 O점의 좌표를 구해주면 되겠는데 이게 X축의 양의 방향입니다. 근데 둘 다 모서리가 2랑 있으니까 요놈에서 1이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주면 띠리릭 이렇게 수선을 내리고요. 이렇게 내려지겠죠? 그럼 당연히 이 점의 X좌표는 얼마가 돼야 되겠습니까? O- X좌표는 당연히 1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반절이니까 1이고 이게 X축이면 Y축은 저쪽 이쪽 양수로 합시다. 이렇게 더 낫겠죠. X축도 Y축의 방향은 1만큼 더 같죠. 그 다음에 Z좌표는 얼마죠? 여기가 1이고 이게 1은 얼마가 됩니까? 루트 3이죠. 그럼 루트 2가 되겠죠. 여기 루트 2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예, 가능한가요? 똑같은 방법으로 이놈에서 1이 수선의 발 이렇게 내렸을 때 짜자잔 이렇게 내려지겠죠? 짠 이렇게. 당연히 이 점의 좌표는 얼마가 됩니까? X좌표는 마이너스 1이 될 것 같고 Y좌표는 어떻게 되죠? Y좌표는 이만큼 올라갔죠. 루트 3만큼 올라갔잖아요. 그죠? Y축은 양수니까 루트 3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Z좌표는 얼마? 지금 요게 이거 여기 루트 3이고 여기가 3분의 루트 3.
이렇게 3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루트 3분의 2 루트 3, 이건 얼마 나옵니까? 3분의 2 루트 6 나오죠? 그래서 3분의 2 루트 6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두 벡터 이루는 각을 구하라 했으니까 코사인 세타를 구해주면 코사인 세타는 짜자잔 얼마? 요놈 제곱이니까 루트 4 나옵니까? 4 곱하기 루트, 그죠? 너는 얼마니? 예. 1이고요. 3이고요. 제곱하면 3, 3은 9에다가 9니까 얼마 나오니? 9분의 6. 9니까 3분의 2, 3분의 8. 이렇게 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플러스 3분의 2 루트 12 이렇게 되겠죠. 이놈을 계산을 해주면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놈 계산을 해주면 아휴, 여러분들 계산해 보세요. 나도 하고 갔다 밖에 나가서 갔다 오겠습니다. 자, 봤더니 얼마가 되냐면 12분의 5 루트 3 나오고요. 마이너스 4분의 1 나왔어요. 이런 답 있나요? 복잡하긴 하지만 그죠? 아하, 여기 있네. 4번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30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5가 여기 있고요. 짠. 아이고, 이상하게 틀어졌네. 자, O가 여기 있습니다. A가 여기 있고요. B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랬을 때 OP 벡터가 S 곱하기 OA 벡터 플러스 T 곱하기 OB 벡터. 그러면 만약에 X가 0이고요. 이렇게 0 있고 T가 0이고 T가 0일 때는 OB 벡터는 없으니까 S, OA 벡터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겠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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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에 반대로 오면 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T가 1이면 OB 벡터 여기 있습니다. 요놈에다가 지금 요놈을 더해 나갔으니까 아마 이런 평행사변형이 돼가지고 이렇게 요놈에다가 이 벡터를 더해준 거죠. 이렇게 쏘리 이렇게 해서 실은 여기까지 요놈이죠. 요놈. 여기 있습니다. 요놈 더해주면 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지금 이 평행사변형 안에 들어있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따져주면 그럴 것 같아. 아, 이랬을 때 이 평행사변형 넓이 구하라 했는데 구할 수 있잖아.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주면 될 거냐면 이 사각형의 OAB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요놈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해주면 되죠. 이렇게 해줘도 되고, 아니면 두 변이 이루는 각을 구해가지고 OA 벡터랑 OB 벡터 이루는 각을 구해가지고 구해도 되고요. 내가 근데 그냥 이렇게 할래요. 이거 A 벡터, 이거 B 벡터. 넓이 S는 얼마가 됩니까? S는 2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루트 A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니까 얼마입니까? 4, 6이죠? 6 곱하기 저건 얼마죠? 4, 4, 그러니까 9죠. 마이너스 두 벡터의 내적의 제곱 얼마? 2 플러스 2 플러스 2죠. 이놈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루트 54에서 빼주면 되죠. 6이잖아요. 36을 빼주면 되겠네. 얼마예요? 18 나온가요? 18? 18. 루트 18. 그놈 제곱이라 했으니까 S제곱은 18이 되겠습니다. 답은 18이 되겠죠.